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뭘 먼저 공부하는지 아세요? 광고. 광고부터 공부하는 게 마케팅인 줄 알아요. 처음부터 너무 테크니컬한 거 위주로 절대 하시지 않기를 저는 권유를 해요.
우리 브랜드가 마케팅을 통해서 뭘 얻어야 되는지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장님 뭡니까? 하면 다 매출 증대 이제 이렇게 네. 말씀하시는데 이제 네. 매출 증대가 이제 전반적인 골이라고 하면 지금 우리 브랜드 이제 status를 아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여러분의 고민을 두 작가님이 직접 상담해 드립니다. 여기는 작가들의 고민 상담소입니다. 마케팅으로 고민 상담해 보려고 하는데요. 두 작가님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현영입니다. 저는 바이브컴퍼니 생활문화 관측소 소장을 맡고 있고요. 데이터를 통해서 브랜드 컨설팅을 하거나 아니면 콘텐츠를 만들어서 생활문화 관측소 멤버십으로 발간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많이 보는 사람? 음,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박선미라고 합니다. 저는 어, 작은 기업들의 마케팅을 돕는 일을 하고 있고요. 컨설팅을 통하든지 아니면 강의 또 자문을 통해서 작은 기업들의 마케팅을 돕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보내주신 사연 읽으면서 해볼게요. 딜라이트님이 보내주신 사연이고요. 여러 매체에서 마케팅 관련 강의나 글이 많은데 혹시 배우는 순서가 있나요? 아무 강의나 들으니 두서없이 따라하게 됩니다. 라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마케팅 배우는 순서를 여쭤보셨거든요.
순서가 있다면 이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음, 마케팅 아니라 이제 모두 마찬가지인데 음. 이제 목표라고 하면 거창하게 생각하실 거 없이 우리 브랜드가 마케팅을 통해서 뭘 얻어야 되는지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장님 뭡니까? 하면 다 매출 증대 이제 이렇게 네. 말씀하시는데 이제 네. 매출 증대가 네. 이제 전반적인 골이라고 하면 지금 우리 브랜드 이제 status를 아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음. 이제 하이볼을 예로 들게요. 음. 자, 하이볼이라는 게 우리 사회에 처음 소개됐어요. 소셜 빅데이터로 이천 건도 안 나와요, 월에. 그런 상태의 하이볼의 과제는 인지도를 높이는 거예요. 알리는 거예요.
네.
만약에 이제 지금 딜라이트님이 브랜드가 사람들의 인지를 높여야 하는 것인가, 이런 식의 목표를 설정하는 거죠. 근데 이십이 년 사월부터 되게 이제 인기가 있어지면서 음. 선이 이렇게 상승해요. 그럴 때는 이제 유행의 시기라고 볼 수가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하이볼이라는 게 인지가 됐는데 어디서 어떻게 먹는 거야? 상황이 소개되는 것이 이제 중요하죠. 그리고 유행에 올라탈 수 있도록 뭐 성수동에 이제 줄을 세운, 그때 나오는 연관어들이 이제 주말이나 웨이팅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십삼 년부터 하이볼은 뭐냐면 주류 중에 주류가 되었고 음. 이제 문화로 안착하는 게 음. 목표예요. 그런 방법 중에 하나로 나온 게 뭐냐면 그냥 편의점에서 사 먹는 하이볼이 되자.
아.
그러면 이제까지는 유행의 술이었고 데이트의 술이었는데 아, 이제 그냥 집에서 반주로 한잔하는 하이볼?
그 정도 돼야지 매출도 넓어질 뿐만 아니라 일상화되는 거죠.
음.
상황 설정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가장 먼저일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럼 우리 박선미 작가님께도 한번 질문 드리고 싶어요. 좀 마케팅 배우는 순서 이런 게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소장님 말씀하신 거랑 비슷해요.
음.
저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한번 들여다봐야 되거든요.
음.
너는 누구니? 라고 <laughs> 이렇게 물어봤을 때 나를 뭐라고 정의할 수 있어?
네.
라고 내가 정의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아.
저는 가장 먼저는 내가 가고자 하는 분야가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가고 싶은 회사를 콕 찍어가지고 하나를 찍어서 그거를 굉장히 공부를 딥하게 한번 파보시면은 이거를 이제 어떻게 정의하는지가 나오잖아요. 무신사를 예를 든다고 치면은 무신사의 히스토리부터 하나 쫙 그게 서사가 되면서 아, 무신사는 이런 회사구나라는 게 정의가 되고 그걸 둘러싼 경쟁사들과 함께 그걸 소비하는 소비자까지 그걸 공부를 하는 게 저는 마케팅의 가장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어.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뭘 먼저 공부하는지 아세요? 광고.
광고?
광고부터 공부하는 게 마케팅인 줄 알아요. 광고 기법들을 막 공부를
음.
음,
해요.
아.
음,
처음부터 너무 테크니컬한 거 위주로 절대 하시지 않기를 저는 권유를 해요.
아. 어.
그래서 why에 대답을 할 수 있는 거를 준비를 하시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 why, 어, 예.
아, 왜 하는가? 네.
이 브랜드 왜 만들었어요?
음.
고객이 이거 왜 사야 돼요? 답을 할 수 있으면 그게 마케팅 할 수 있는 포인트의
음.
어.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기술적인 거 공부하지 말고 그것부터 좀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아무래도 이게 뭔가 마음이 급하니까 빨리 하고 싶은 마음에 일단 빨리 알리고 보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맞아.
네.
나는 이걸 왜 하고 왜 사람들이 이거를 사야 되고를 한번 생각을 해봐라.
네. 네. 네.
그게 오히려 더 빠른 길일 수 있다.
네.
약간 이렇게.
그게 답이 나와야지 이제 그 다음 스텝에서도 꼬이지가 않는 거죠.
네. 음.
저도 이제 작가님이 말씀하셨던 너는 누구니부터 시작해라라는 말씀에 너무 동의하는데, 이제 너는 누구니라는 이제 답을 할 때 내가 어떻게 인지되느냐의 변화의 예를 하나 들어드리고 싶거든요.
음. 음. 음.
밀키트라는 카테고리는 한국에 새로 등장한 카테고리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사람들이 밀키트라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아니면 레토르트 이렇게 말하지 밀키트라는 말 자체가 없고 한국에 그런 시장이 없었거든요.
아, 그러네. 네. 음. 네.
근데 이제 밀키트가 처음 나왔을 때 저희가 분석했을 때는 얘가 어떻게 인지됐냐. 너는 누구니? 그러면 아, 나 집밥 편하게 해주는 거야.
음.
이렇게 얘가 포지셔닝 돼 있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인지하냐면 얘가 애매한 거예요.
음.
그냥 처음부터 재료부터 준비하기에는 얘가 쉽지만 너무 비싸고요.
음. 음.
그렇지 않고 다 돼 있는 레토르트 그냥 껍데기만 해서 싹 부어서 하기에는 얘가 애매하게 불편해요. 하나하나 까야 되고 씻어야 되는.
음.
어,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집밥을 편하게 해주는 조금 비싼 키트야 라고 나를 정의하면 얘 포지셔닝 애매해요.
음.
근데 얘가 코로나 이후에 밀키트가 확 떴는데요. 그때 얘는 밀키트는 뭐라고 정의되었냐면 레스토랑을 우리 집에서 먹는 거야가 됐어요.
오.
그렇게 되니까 레스토랑보다 싸고, 야,
음.
음.
레스토랑보다 어지간하고 음. 일반적인 치킨, 피자, 배달 음식보다 건강해.
음.
그러니까 값도 괜찮을 뿐만 아니라 편의성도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내가 누구니? 라고 했을 때는 그 비교군이라고 하는 부분도 함께 정의한다.
어, 어, 비교군도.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